저 친구도 하하하, 고맙습니다. 공짜로 먹어버리기. 아! 일단은 여기 부시에서 이기는 방법이 뭐냐? 좋은 견제죠. 오케이. 저는 뭐, 아, 제발요. 와, 대리께서 저를 살려주시다니. 저는 가까이 가면 뒤집니다. 이러면 상자를 포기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각을 이용해서. 하하, 한 대만 더 맞아주시지. <laughs> 죄송합니다. 저한테 오신 줄 알았어요. 뭐야, 뭐야. 스파이크 너 죽을래? 하하하. 양각입니다. 어우, 죄송하고요. 아, 이거 좀 무빙을 뒤로 하지 말걸. 무빙 개질이지? 개질이지? 그럼 넌 죽지? 아, 나도 죽겠다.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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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세요, 개새끼. 자, 리코로 벽을 이용해서 이제 폭풍의 대지에서 살아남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 안에 누가 있을 것입니다. 무시합니다. 저는 근접 캐릭이 아니기 때문에 무섭습니다. 먹을 수 있는 것만 빨리 먹으시죠. 프리모, 프리모. 나의 견제 대상이 되거라. 잠깐만요. 기회주의자인가? 오케이. 프리모, 넌 뒤졌죠? 아우, 안 죽었죠? 자, 이제 견제만 계속 하는 거예요. 예, 예. 시간을 계속. 야, 근접 캐릭 너 좋겠다. 응? 야, 근접 캐릭들 어디 가나? 아, 왜 이렇게 안 맞는 거요? <laughs> 이 거리도 짧은 자식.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야. 뭐야? 둘이 눕방. 프리모 아주 귀찮게 해주겠어. <laughs> 세대. <laughs> 얘 계속 쳐맞다가 죽어라. 뭐야 이거?
하하. 살려줄게요. 각이 안 나오니까. 이런, 아씨, 이동 방해 물품들은 하하. 처맞기나 해라. <laughs> 바바바바바바. 자, 쟤 죽을 겁니다. 뭐죠? 이건 자살길이죠? 오케이. 저 친구도 <laughs> 고맙습니다. 공짜로 먹어버리기. 아! 실수했고요. 2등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리코로 일단 갈 때는 여기 2개 이상 있으면 일단은 그냥 가주는 게 좋아요. 저 근접책, 아, 오케이. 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오케이. 좀 피해주고. 제발. 아, 제발. 뺏겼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죽은 것만으로도 감사하자. 나의 카운터. 저 자식부터 먼저 죽이고 싶다. 리코는 체력이 낮기 때문에, 아, 생존이 중요해. 부시체크 필수, 필수. 오케이, 오케이. 지금 하나 나오고, 로봇. 조용히 있어주는 거! 마지막 판 한번 가볼게요. 이게 벽을 잘 이용해야 돼서, 아, 어려운 난이도야. 오, 칼. 칼, 그럼 나 갈게. 너 돌았니? 침착하면 내가 이길 수도 있다, 너. 하지만 하나 일단 챙겨주고요. 너 미쳤니, 칼? 미쳤니, 칼? 오케이. 안돼! 아, 죽을 뻔했다.
너 미쳤니, 칼? 어우, 진짜 내가 봐줄라니까, 어? 잠깐만, 잠깐만. 다행이다, 다행이다. 야, 요즘, 운이 많이 따라주네. 자, 한 개로도 2등 쉽죠? 자, 리코가 한쪽 더 있는 것 같은데. 리코야, 해보게? 아씨, 똑같이 두 대. 야, 궁극기 좀 채워봐라. 야, 양각이지? 양각 아니야? 오케이. 제 양각 만들어야 돼. 요. 어? 아, 제발. 나 다행이다. 아, 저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어? 어떤 형님께서 보스몹을 걸리셨지? 아, 야, 뭐야, 뭐야! 개새끼야! 이렇게 해서 리코로 폭풍의 대지 이제 상위권으로 들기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 벽을 잘 이용하면은 잘 튀기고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 점수는 낮지만 빨리빨리 올려서 고티어에서 아주 재밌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항상 열심히 하는 대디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